바다에 흘러들어간 플라스틱 포장지, 페트병. 여기서 분해된 미세플라스틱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에요. 근데 이것보다 다른 곳에서 훨씬 더 많이 발생한대요. 한 연구에서는 아크릴로 만든 옷을 6kg 세탁하면 미세플라스틱이 70만 개가 나온다고 추정하고 있어요. 이 미세플라스틱이 하수도로 흘러간다면.
Oh no!
그리고 제가 타고 온 차의 타이어. 응? 엄마, 우리 차. 타이어 마모가 미세플라스틱 발생의 주요 원인이 된다고 해요. 타이어가 고무라고 생각하겠지만 타이어를 만들 때 각종 화학물이 첨가되는데 그것이 분해되는 거죠. 국제환경단체 지구의 벗이라는 곳에서 발표했는데요. 영국에서는 타이어 마모로 미세플라스틱 6만 8천 톤이 발생된다고 하네요. 차가 많은 도시에서는 더 많이 있겠죠? 그 도로에 쌓인 미세플라스틱. 바람이 많이 불기라도 하면 타이어 마모, 세탁물 등에서 발생하는 미세플라스틱은 전체의 무려 87%, 87%! 과연 미세플라스틱 문제는 바다에 흘러간 플라스틱 쓰레기만의 문제일까요?